한국의 트로트 음악은 음악 장르일 뿐만 아니라 수많은 실력파 여성 가수들의 경력과 아름다움이 꽃피는 곳이기도 하다. 일부 유명 아이돌의 빛바랜 이미지와는 달리 이들 여성들은 점차 자신감과 놀라운 경력을 바탕으로 자신을 주장하고 있다. 최고의 여성 트로트 가수 중 트로트계에 빛나는 스타 중 한 명인 홍자를 빼놓을 수 없다. 무대 위에서 청순한 아름다움과 카리스마를 지닌 홍자는 목소리뿐 아니라 성실함과 지치지 않는 노력으로 팬들을 매료시키고 있다. 그녀의 음악 방송 및 음악 행사 출연은 항상 눈부신 성과를 거두며 이중 성형수술을 거치지 않고도 점차 경력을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등장한 것은 자신만의 자연스러운 아름다움과 남다른 매력을 지닌 정미애이다. 매력적인 외모와 미스트롯 등을 통해 인기를 얻은 정미애는 히트곡과 활발한 음악 활동을 통해 그 우수성을 입증해왔다. 특히 그녀는 뜨거운 모성애와 팬들을 향한 뜨거운 열정으로 대중들의 마음속에 점차 온화한 엄마의 이미지를 쌓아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트로트계의 젊은 얼굴 전유진도 주목할 만한 인물 중 한 명이다. 유진의 성숙함과 카리스마는 무대뿐 아니라 예능 활동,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청순한 외모와 파워풀한 퍼포먼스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은 영향력 있는 가수로 자리매김했다. 이 리스트에 빠질 수 없는 은가은은 투명한 피부와 훈훈한 미소로 시선을 사로잡았다. 은가은의 청순한 아름다움과 무대 위의 우아함, 품격이 어우러져 한국 트로트계에서 두각을 드러내고 있다. 그녀는 또한 음악상과 화려한 연예계 경력을 통해 그녀의 용기를 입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다경은 청순한 아름다움과 강렬한 무대 에너지를 겸비한 트로트계의 새로운 아이콘이다. 뛰어난 가창력과 관객들과의 친화력으로 단숨에 연예계에 빛나는 스타로 떠오른 정다경은 점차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들 여성 가수들은 음악계에서 큰 성공을 거두었을 뿐만 아니라 아름다움과 자신감의 상징이기도 하다. 이는 한국 트로트계에서 외부 개입 없이도 순수한 아름다움과 진정한 실력이 빛날 수 있다는 점을 여실히 보여주는 증거다. 무대와 일상생활에서의 그들의 설렘과 진심은 전국 수백만 명의 팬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개인적인 성공뿐만 아니라 그들이 가져오는 문화적, 예술적 가치에 관한 것이기도 합니다. 그들의 끊임없는 헌신과 노력을 통해 그들은 아름다움이 외면뿐만 아니라 모든 몸짓과 공연 예술에도 깊숙이 있다는 것을 그 어느 때보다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